첫 소식입니다. 어릴 적 꿈이 누구에게나 소중한 만큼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도 예외는 아닐 텐데요. 인천시가 야구 선수의 꿈을 키우고 있는 다문화 가정 아이들을 위해 리틀 야구단을 창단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이들이 야구 유니폼을 갖춰 입고 제법 야구 선수다운 모습을 뽐냅니다. 이들은 전국 최초로 구성된 다문화 유소년 인천 리틀 야구단. 시와 SK 와이번스가 함께 어린이들이 금전적인 부담 없이 스포츠를 배우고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교육 기부 협약을 체결하며 첫 창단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창단된 다문화 유소년 리틀 야구단은 인천 지역 초등학교에 재학 중인 다문화 가정 자녀 31명으로 구성됐으며 앞으로 문학경기장에서 8개월간 훈련을 받게 됩니다. 또한 리틀 야구단은 이후 열리는 친선 교류전에도 참가할 예정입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